오늘 본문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은 구약에 나오는 말씀이 인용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실 때 그 앞에 기록된 바 이런 말이 나오면은 아예 구약에 있는 말씀이 인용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14편 53편에 있는 말씀이 인용됐습니다. 이 시편 14편과 53편의 앞쪽에 보면은 같은 내용의 말씀이 나와요. 그 말씀이 인용됐는데 시편 14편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뭐하대요? 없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없다 그러면 이게 어리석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고 축복의 근원이 되시는데 하나님을 없다 그러면 이건 정말 어리석은 정도가 아니라 망령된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럴 리가 없죠. 그 다음 말씀을 보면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당연하겠죠. 하나님이 없다고 그러니까 이런 어둠의 일들, 죄를 지으면서도 그게 잘 모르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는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데요. 다 보고 계신데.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그럴 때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나 그걸 보려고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은 인간의 죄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학에 보면은 인간론을 얘기할 때 이게 죄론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죄성에 대한 말씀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되면은 죄짓고 그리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몰라요. 죄짓고 사람의 눈만 피하면 되는 줄 알지 하나님이 보고 계신 걸 모른다고요. 그래서 결국 멸망의 길로 가면서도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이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잠언 8장 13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써요. 여호와를 경외하면 뭐를 미워한대요? 악을 미워한대요. 그래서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일을 미워하느니라. 하나님이 교만하고 거만하고 악한 행실을 하고 패역한 말을 하는 입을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악한 것을 하나님을 미워한다 하는 걸 아니까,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 악을 미워하게 된다. 또 출애굽기 20장 20절 뒤를 보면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죄 짓지 않게 된대요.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고 죄다 하는 것을 왜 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지 않게 된다. 욥기 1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종 욥을 주하에서 보아했느냐. 하나님이 사탄에게 하는 소리인데 내 종이라고 그랬어요. 욥을 하나님이 내 종이라고 했고 그 욥을 주의해서 봤냐, 잘 그 주의해서 지켜봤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노라. 우리 하나님 말씀이에요. 욥이 그 많은 역경 속에서도 실족하고 죄짓지 않고 잘 믿음으로 이어서 승리한 인물이잖아요. 훌륭한 믿음 생활한 인물인데 그 욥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고 정직해서 여호와를 경외해서 악에서 떠난 사람이 세상에 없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호와를 경외해서 악에서 떠난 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히브리서 11장 7절 앞에 보면은 믿음으로 노아는 노아에 대한 말씀을 또 해주세요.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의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이 너무 죄악으로 보편화됐으니까 심판을 내리는데 이 물의 심판, 홍수의 심판을 내리겠다. 그러셨을 때 그거를 경고를 받아들여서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해서 자기 가정을 구원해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말씀을 통해 은혜도 받고 경고도 받고 경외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 지켜서 여러분의 가정도 구원하는 축복이 여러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 19장 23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사람에게 무엇을 이루게 한다고요? 예, 살 길이요, 살 길이요. 죽음의 길이 아니라 생명 얻는 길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며, 족하게 지낸다는 것은 만족한다는 얘기죠. 만족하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삶에 만족이 있고 재앙을 한다니까 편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여러분들은 여호와를 경외해서 이렇게 분별이 있어가지고, 아, 이건 죄다, 악이다. 그러면 딱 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잘 받아서 노아처럼 정말 자기 가정도 구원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는 우리 주시는 생명의 영원히 소생되는 생명을 얻고 만족과 재앙을 당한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본문 13절에 보면은요, 그들의 목구멍은 무슨 무덤이요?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래요. 그 혀로는 무엇을 일삼으며 오고, 입술에는 무슨 독이 있다고요? 여러분, 이 너무 심하지 않아요? <laughs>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입술로는 독사의 독이다. 아, 이러면 안 되죠. 응? 에베소 4장 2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더러운 말은 우리들 입 밖에도 뭐 하지 말래요? 내지 말래요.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여. 오직 뭐를 세우는 일은 선한 말을 하고요, 덕 세우는 말을 하래요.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듣는 자에게 뭐를 끼치게? 은혜를 끼치게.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야지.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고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입술로는 독사의 독이다. 여러분, 이러면 안 되지요. 여러분, 아마 이 얘기는 남의 동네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 동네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남의 얘기인지 알았더니요, 저 자신에겐 저한테 주시는 말씀이더라고요. 제 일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저에게 회개영을 주시는데요, 제 입에서 독이 나가더라고요. 몰랐어요. 제가 좀 위로를 받으려고 우리 집사람한테 아양을 떨었죠. 근데 우리 집사람이 그 마음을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듣기 제일 싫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내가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한테 시끄러! 소리 질러. 갑자기 여러분들이 놀라시네. 내가 시끄러! 소리 질렀어요. 듣기 싫어가지고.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회개영을 주시는데 제가 집사람한테 시끄러! 하는 순간 입에서 독이 팍 나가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제 입에서 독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아버렸어요. 여러분들 혹시 화가 나서 소리 지른 적 있어요? 없어요? 큰일 났네. 독들 많이 내뿜으셨네. <laughs> 입술에서 독이 나가요. 독이 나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요. 그때 제가 놀랐어요. 그런데 제가 신문을 보더니 해외 토픽이 나와요. 근데 그 해외 토픽이 나왔는데 세상에 어떤 아저씨가 표범 우리에 들어갔대. 그래서 사람들이 큰일 났다고 자꾸 그랬는데 세상에 그 아저씨한테 표범이 도망갔대요. 왜 도망갔냐? 그 아저씨가 물어가지고 표범이 도망갔대. 그때 보니까 야, 사람이 입에서 독이 나가는구나. 더 느껴지게 되더라고. 얼마든지 독이 나갈 수 있어. 남의 얘기가 아니더라고. 본문 14절과 15절에 보니까 그 입에는 저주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여러분들 혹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으면 스톱! 끝이어야 됩니다. 스톱해야 되지. 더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아닙니다. 마태복음 26장 47절 뒤로 49절에 보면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유다, 가룟 유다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 판 유다, 유다 얘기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가룟 유다와 함께 했대요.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가룟 유다가 그들로 군호를 짰는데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인이라. 그인은 누구요? 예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예수다. 그를 잡으라 한지라. 가룟 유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잘못하면 우리가 가룟 유다하고 동창생 돼요. 얼마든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그런 사람 아니지요. 예수님께 선택받을 그럴 리가 없고요. 또 제자들을 둘둘 짝지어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보낼 때 훌륭한 일도 했어요. 그가 신뢰를 받아가지고 예수님 일행의 재정 담당도 했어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본문 16절 17절을 봅니다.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당연하겠죠. 하나님이 다 내려다보고 계신데 어찌 파멸이 없겠어요? 고생이 그게 당연하겠지. 고생이 없겠어요? 무슨 길을 알지 못하였고 평강의 길을 몰라. 편안하게 살지를 못해. 늘 쫓기고 불안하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내 얼굴을 감추려고 해도요, 자꾸 이런 게 반복이 되면 얼굴에 써져요. 나는 평강이 없습니다. 나는 어둠입니다. 나는 불안입니다. 늘 불안에 쫓기고 어둠 속에 있으니까 불행한 삶을 사는 거예요. 요나서 4장 10절 뒤로 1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넝쿨이 아깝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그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고. 니느웨 성은 이방 사람들이요, 죄짓고 멸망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요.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정신 차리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요나에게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 12만 명이나 있는데 내가 어찌 아깝지 않겠느냐. 요나가 자기에게 그늘이 됐던 박넝쿨이 하루아침에 시들어버렸어요. 자기를 시원하게 그늘 대던 박넝쿨이 쉬었어요. 하룻밤에 싹 났다가 하룻밤에 시드는 박넝쿨을 내게 아끼거든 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들을 어찌 아깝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요. 과연 마태복음 4장 16절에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치었다 하였도다. 여러분, 누구를 얘기해요? 우리 예수님을 얘기해요. 흑암에 앉은 백성에게 큰 빛이 비치고 사망의 땅에 앉은 자에게 구원의 빛이 비춰졌도다. 우리 예수님 오신 걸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장 77절 뒤로 79절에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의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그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다 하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돈눈해처럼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춰서 너희들은 구원받을 수 있다. 불안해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위로하시고 우리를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제 본문 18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면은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요. 그리고 주시는 말씀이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누구를 두려워하라 그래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여러분, 사람 두려워하지 맙시다. 하나님 두려워해야 돼. 세상 두려워하지 말고요. 하나님 두려워해야 돼. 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필요해. 요한복음 3장 16절 앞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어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우리를 아껴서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 예수님을 주셨어요. 베드로전서 3장 18절 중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의인으로서 우리 예수님을 가리키죠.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불의한 자는 우리를 가리키죠. 우리같이 죄로 멸망할 자들을 우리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치르시고 희생하시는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를 구원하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주시고 그 아들은 우리 죄값을 치르시려고 죄 없는 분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 희생을 하셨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려고. 골로새서 1장 13절과 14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다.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면, 정말 예수님 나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걸 믿으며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내 죄가 용서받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제 말라기 4장 2절 말씀을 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광선을 비치리니, 공의에는 우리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떠올라셔서 우리에게 치료의 광선을 이렇게 비춰주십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어떤 인물이든지 주님은 치료의 광선을 다 이렇게 비춰주셔요. 그리고 너희가 나아가 외양간에서 나오는 송아지 같이 뛰니라. 외양간에 있던 송아지가 바깥에 풀밭으로 나오니까 이놈이 그냥 너무 신이 들고 뛰는 거예요. 자유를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어둠의 권세에서 자유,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 세상의 권세로부터 자유, 사람의 권세로부터 자유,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아들, 사랑의 아들로 옮겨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참 딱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데 그거 모르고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에 있으면서도 모르고 정말 죽음의 권세 앞에 있으면서도 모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돋는 해처럼 치료의 광선을 발하십니다. 예수님 통해 우리를 치료하시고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 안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예수 안에 치료받게 하시고 예수 안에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믿음의 승리를 쓰는 우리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